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잘 지낸 친구도 있고 잘 못 지낸 친구들도 있네요. 전도사님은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고 궁금해서 잘 지낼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요즘 뭐하고 지내요? 밥은 잘 먹고 있어요? 엄마 아빠랑 재밌게 놀고 있어요? 다음번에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는 그날에 여러분들 뭐하고 지냈는지, 재밌게는 지냈는지, 뭘 먹었는지 전도사님한테 꼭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지요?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한 후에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고 앉으셨어요. 그리고는 모래로, 먼지로 잔뜩 더러워진 제자들의 발을 소중히 어루만지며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의 마음에는 제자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이만큼 가득 담겨져 있었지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제자들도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의 발을 깨끗하게 닦아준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의 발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길 바라셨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기간이지요. 그러기에 이번 한 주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엄마를, 아빠를, 또 친구를, 동생, 언니, 오빠, 형, 주변에 있는 모두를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기를 바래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떤 방법으로 사랑하면 좋을까? 사랑을 어떻게 보여주면 좋을까? 서로 만나면 사랑해 하고 꼭 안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사랑해 하고 귀에다 속삭여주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예수님처럼 서로의 발을 닦아주는 시간이 있어도 좋겠네요. 한번 엄마와 아빠와 고민해보며 이 사순절 기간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도 서로가 서로 함께 사랑하는 그런 사랑 가득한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바랄게요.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을 가득 담아주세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